아내의 맛에 함소원 진화가 다시 나타났다. 진화는 부부싸움 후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다. 밖에서 둘만의 시간을 가진 함소원과 진화. 함소원의 첫마디는 집 나가니까 좋아? 였다. 부부 사이에는 왜 그렇게 서론 없이 본론만 애둘러 말하는 것 없이 직진 본능이 폭발하는 걸까? 연애 때는 속 시원히 말해도 되는 걸 그렇게 돌려 말하면서 좋은 대화로 이어질 수 있는 질문과 상대방의 입을 막아버리는 대화의 시작이 있다면 이번 함소원의 시작은 후자에 가깝다. 첫 질문 때문에 대화의 길이 막힌 두 사람이다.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는 것은 정말 의외로 사소한 것일 때가 많다. 오히려 큰 일이나 큰 사건에는 싸움이 잘 일어나지 않지만 사소한 것들이 쌓여 부부간의 불만과 틈을 만들다. 함소원 진화도 예외는 아니었다. 진화가 집을 나갈 만큼 큰 싸움이 됐던 원인이 혜정이 어린이집에서 배포한 동의서에 진화가 사인을 해놓지 않아서였다. 유치원이나 학교 등에서 학기 초에 여러가지 조사를 하고 동의서를 받는 건 엄마들이라면 다 아는 일일 텐데 진화 입장에선 한글도 익숙치 않은데 사인만 해놓으라고 하니 뭔가 기계적인 일을 하는 것 같아 서운하고 불쾌했을 것이다. 아이와 가정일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의사소통 하면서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싶었던 마음이 컸을 거라 생각된다. 헌데 정작 한국 엄마들도 동의서가 오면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애라고 체크해서 보내기 바쁘다는 사실을 알까? 함소원 씨가 결혼할 때 시부모의 반대가 심했다고 하던데 그래도 결혼한 지금은 함소원 씨를 곱게 봐주고 둘 사이를 응원해주는 마마의 모습이 다행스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다. 진화가 집을 나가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하자 혜정이를 봐주기 위해 집으로 한걸음에 달려와준 마마. 일할 땐 일하라며 며느리에게 힘을 보태주니 불행 중 다행이다. 같이 식사를 하면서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마음을 다시 확인했다. 조금이라도 이혼할 마음이 있었냐는 질문에 당신과 결혼한 걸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다고 진화가 답했다. 진화가 나이는 어리지만 어떻게 보면 대화법이나 상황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함소원보다 더 어른스러울 때도 있다. 집으로 돌아온 진화는 엄마와 마주 앉았다. 집을 나갔다 돌아온 아들을 위해 엄마는 쓰린 마음을 뒤로 하고 밥을 차렸다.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놨다. 처음 결혼했을 때 남편과의 갈등, 시댁과의 갈등 때문에 집을 나간 적이 있었던 마마는 이내 아이들이 눈에 밟혀 집으로 돌아왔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늘 좋을 수만은 없는 결혼 생활, 늘 낭만적일 수만은 없다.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이혼만큼은 안 된다는 마마. 혜정이가 너무 불쌍해진다며 극강하고 흥 많던 마마가 눈물을 보이니 마음이 아프다. 아들이 잘 살기를 바라고 손녀가 화목한 가정에서 바르게 크기를 바라는 엄마의 마음은 나라를 초월해 모두 같다. 뜨거운 엄마의 눈물을 보고 진화도 함소원도 느낀 바가 클 것이다. 함소원은 스튜디오에서 이런 말을 했다. 진화에게 혜정이 아빠의 모습만을 강요하고 본인도 혜정이 엄마로서의 삶에만 너무 치중했다고. 부모가 되고 나면 특히 여자들은 아내로서 자기 자신의 삶에서부터 멀어지고 오로지 엄마로서의 삶이 우선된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모든 걸 내려놓고 엄마로서의 역할에 인생의 구화를 쓴다. 하지만 그 열정에 남편이 같은 에너지를 쓰지 않으니 답답할 노릇이고 불화가 시작되는 것이다. 아이를 키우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나와 남편 가족을 생각하며 엄마로서의 짐은 조금 내려놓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원수 같다가도 아무렇지 않게 웃을 수 있는 게 부부다. 칼로 물베기 같은 싸움이니 이제는 너무 큰 상처를 주는 싸움은 하지 않기를 바란다. 이 부부의 화목과 행복을 바란다.